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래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롯데 이야기를 좀 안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컨텐츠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롯데 자이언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롯데의 장점은 뭡니까? 저는 올 시즌만 따지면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진 그리고 필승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윌커슨, 반즈, 박세웅, 나균안으로 이어지는 1, 2, 3, 4 선발은 어느 팀이랑 비교해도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 김상수, 최준용, 구승민, 김원중이 버티고 있는 필승조 역시 1승을 지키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좋은 불펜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거 말고 나머지 추격조나 5선발, 그리고 타선, 수비 이런 게 안 좋아서 올해 성적이 나지 못하고 있죠. 그런 부분이 문제인데 지금 롯데는 그나마 괜찮은 것마저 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롯데자이언츠 체제의 가장 큰 문제점은 투수의 혹사를 전혀 신경을 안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관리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고요. 남들은 연투도 굉장히 조심해서 시키고 3연투부터는 거의 안 시킵니다. 그런데 이 팀 같은 경우는 연투는 기본이고 3연투는 당연히 가능한 것, 만약에 힘들 때는 4연투도 할 수 있다, 이런 식의 굉장히 위험한 개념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롯데 추격조가 좋지 않으니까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필승조가 그만큼 많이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안 그래도 타선이 안 좋으니까 접전 상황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롯데는 9월 10일 현재 5위와 8게임 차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1승을 더하면 대체 뭐가 달라진다고 쫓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건 이제는 하위권에 있는 팀들처럼 내년을 위한 실험을 해보고 기존 투수 전력은 내년 시즌에도 잘 가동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연투를 줄이고 편안하게 휴식을 줘도 모자랄 판국인데 여기서 투수를 더 갈아 마시고 있죠. 그런 문제로 인해서 결국은 김상수 선수가 허벅지 안쪽 근육이 찢어지면서 부상을 당했고요. 구승민 선수도 어깨가 불편해 지금 정상이 아닙니다. 그런 와중에도 구승민은 한 경기 더 등판을 한 적이 있었고 전혀 정상적이지 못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초반에 롯데는 최준용 선수가 몸 상태가 아직 올라오지 않아 4월 달에 합류하지 못했었고, 김도규 선수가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 여파로 여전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민석 선수가 토미존 수술을 받으면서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 이 세 선수의 공통점은 지난 시즌 막판 롯데의 가을 야구가 거의 희미해졌던 시점에 적절한 휴식을 부여받지 못하고 오히려 많이 무리를 했기 때문에 올 시즌까지 그 여파가 나오고 있다는 점인데, 지금 많이 던지고 있는 구승민, 김상수, 최준용 그리고 진승현까지 이런 선수들이 내년 시즌에 수술대에 오르지 말란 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불펜 투수의 혹사뿐만 아니라 롯데는 올 시즌 선발진도 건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승부수랍시고 던진 외국인 선수 4일 휴식 후 로테이션 등판을 8월 1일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시즌이 3달이나 남은 시점에서 이걸 한 거조차도 놀라운데 그거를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고요. 다행히 적절히 비가 많이 오면서 반즈하고 윌커슨이 그만큼 많은 무리를 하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 부분은 내년 시즌 반즈하고 윌커슨과 함께 간다면 분명히 문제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 당장 올해 스트레일리가 지난해 4일 로테이션을 하고 올 시즌 개막전부터 그 여파로 구위가 떨어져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윌커슨 반즈가 내년에도 이렇게 되지 말란 법이 없겠죠. 그리고 박세웅하고 나균안도 건드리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정확히는 서튼 감독이 자진 사퇴로 물러난 그 시점부터 롯데는 선발 투수의 투구수 기준이 너무 이상해졌습니다. 보통 삼성을 제외한 다른 팀은 선발 투수의 투구수를 99에서 끊어주고 많이 가져가는 에이스일 경우 109 정도에서 끊어주는 게 보통입니다. 그런데 롯데는 어떤 선발이든 109는 기본이고 119까지도 가능하면 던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당장 그런 식으로 투구를 시켜놓고 선수한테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괜찮다고 했다. 그래서 선수한테 고맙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어떤 세상의 투수가 코칭 스태프에서 가능하냐고 물어봤을 때 아, 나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이런 선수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걸 끊으라고 돈을 받고 있는 게 감독과 투수 코치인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내년 시즌에 그나마 괜찮았던 선발진조차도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서 여러분들은 한현희가 에이스인 야구를 내년 시즌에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2023 시즌 롯데는 실패입니다. 포스트 시즌을 이런 식으로 해서 전혀 갈 수 없을 것이고 이건 간다고 해도 문제가 생기겠죠. 물론 당연히 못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런 식의 실패를 했고요. 그런데 야구를 하다 보면 당연히 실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롯데만 실패를 하는 것도 아니고 롯데 외에 네 팀이 다 가을 야구를 못 가겠죠. 그리고 어떤 시즌이든 잘못해서 실패하는 경우는 있는데 적어도 올해는 실패를 했지만 내년에 잘할 수 있는 부분은 남겨두어야 팬들에게도 그만큼 희망이 남아있을 것인데 지금의 롯데는 지금 당장의 실패는 고사하고 내년에 일어설 힘마저 짓밟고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간다면 2023 시즌의 실패가 아니라 2024, 2025 다가오는 내년 내후년 시즌의 실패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의 투수 운영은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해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롯데 팬들의 간절한 바람이 좀 전해지기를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